네, 두 분 모시겠습니다. 어, 우리 홍장표 전 경제수석하고 어, 우리 소상공인연합회 이근재 부회장님 두 분 예, 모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우리 홍장표 전 수석님을 저는 어, 오늘 모시기 전만 해도 상당히 선의는 있고 우리나라 빈부격차, 이, 또 격차, 어, 여러 가지 구조적인 불평등 이런 것을 좀 개선하려는 상당히 강한 의지가 있는 분인데, 그러나 이 방향이나 이 검증되지 않은 이론을 도입했다가 어, 잘못된, 어떻게 보면 그 이제 처방이 잘못된 어, 좀 무능한 의사 정도로 저, 저는 이렇게 봤는데, 오늘 답변하시는 걸 저, 저, 이 제가 질의응답하는 걸 보니까 상당히 혹세무민하는 분 같아요. 학자로서의 어떤 최소한의 양심도 없는 분이 아닌가. 자신의 지금 그, 그, 저, 어려운 공, 처지를 변명, 이게 피, 모면하기 위해서 계속 그 엉뚱한 이야기, 그 아주 왜곡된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 상황만 모면하시려고 하는데, 오늘 뭐 여러 어떤 아까 무슨 참고인이나 여당 의원님들 도움으로 이 상황을 모면한다고 해서 우리 홍 전 수석님이 오늘 여기서 쾌재를 부를 일이 아니에요. 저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검증되지 않는 이 이론을 도입해서 가설을 도입해가지고 이, 이, 이 대한민국을 오천백만 대한민국 국민을 모르모트 삼아서 실험을 하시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공하시면요, 우리 홍 수석께서는 노벨 경제학상을 받으시는 거고, 실패하면요 역사의 죄인이 되는 겁니다. 더더욱 참 참담한 것은 더 어려운 분들을, 있는 사람은 괜찮아요. 있는 사람은 지금 이 정부 들어와서 집값이 오르고 뭐 반포는 평당 일억이라, 일억씩 한다는데 있는 사람은 지금 콧방귀 끼고 있어요. 어려운 사람이 지금 아우성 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아까 홍 수석께서 모 참고인이 무슨 이게, 이게 구조적인 인구 구조적인 문제지 실업률이 어 그 저 최저임금 탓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아까 웃으시는데요. 이 국민들이 보면 웃습니다. 예? 그리고 이 소상공인 연합회에서 그 저 나와 보신 분 지금 머리 깎은 거 보셨죠? 예? 좀 너무하지 않습니까? 지금 웃을 때가 아니세요. 예? 얼마 전에 저 인터뷰도 보니까 정운찬 수석하고 이렇게 인터뷰하실 때 참 이렇게 우, 웃으시는데 이게 오십만 소상공인 연합회 가족들이 보면요, 이 참 피를 토할 노릇입니다. 지금 우, 웃고 이러실 게 아니에요. 지금 요즘 인터뷰 많이 하시는데 인터뷰 많이 해서 상황을 모면하신다고 이게 그 책임이 면해지는 게 아닙니다. 자, 우선 이 거짓말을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그 이번에 노벨 경제학상 어, 폴 로머를 언급하셨는데 그 말이 정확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기자가 소득주도 성장의 경제적 효과를 어떻게 평가하느냐라고 질문하니까 소득 향상이 더 많은 기술 습득으로 이어질지가 관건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까 근데 그러니까 소득 성장만이 이게 그 저 성장으로 연결되는 게 아니라 여기에 기술이 뒷받침돼야 된다는 이 설명인데, 아까 저 참고인께서는 그 전제가, 그 성장의 전제가 소, 소득 향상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거는 아주 왜곡입니다. 이건 학, 이건 학자로서, 경제학자로서 있을 수 없는 왜곡을 하신 거예요. 소득은 말이죠, 성장의 결과이지 이게 전제가 되거나 이게 하나의 이 트리거가 된다는 것은 하나의 가설에 불과하지 입증된 게 아닙니다. 입증되지 않은 거를 자꾸 이 저 그리고 하지도 않은 말을, 폴 로머 교수가 하지도 않은 말을 지금 자꾸 했다고 거짓말을 하시는 거예요. 아까 일본에서 소득주도 성장이 뭐 실험되고 있다고 했는데요. 지금 아베, 아베가 들으면요, 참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지금 아베가요, 옛날에 일본이 잃어버린 십 년일 때 무슨 뭐 쿠폰도 발행하고 해가지고 이런 소득주도 성장 비슷한 걸 시도했지만 다 실패했어요. 아베가, 아베가 도입한 거는요, 마이너스 금리하고요, 친기업 정책하고 엔저 해가지고 그렇게 지금 경제 활성화한 겁니다. 아베 저 동영상 한번 좀 보여주세요. 예? 그런데 지금 이게 혹세무민도 아니고 일본이 소득, 소득주도 성장을 했어요. 이게 어느 대한민국 경제학자가 여기에 동의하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중국은요, 고도 성장이 되니까, 예? 고도 성장이 되니까 소득이 올라간 겁니다. 우리나라도 그런 적이 있었어요. 노태우 정부 때 십몇 프로 성장했을 때 최저임금 대폭 올렸습니다. 성장이 되니까 최저임금을 올릴 여력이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왜 안 됩니까? 지금 성장이 둔화됐지 않습니까?
Created more than four hundred thousand manufacturing
잠깐만요. 둔화됐는데, 자, 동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jobs.
ろくねんまえは日本には悲観論ばかりが溢れていました。
육 년 전에 일본의 비관론이 넘쳤습니다. 자,
しかし、ごねんかんのアベノミクスによって生産年齢人口がさんびゃくきゅうじゅうまん人減少した中でも、雇用は逆にひゃくはちじゅうごまん人増やすことができました。
자, 여기 스톱 해주세요.
개선되,
아, 자, 요 아베 아까 거기 다시 한번, 예. 자, 아니 아베 그 영상을 정지 화면으로 해주세요. 자, 생산 인구가 삼백만이 감소했는데, 예, 일자리는 백오십만이 늘었다는 겁니다. 지금요, 자, 생산 연령인 인구가 삼백구십만 명 감소했는데 고용은 반대로 백팔십오만 명 늘렸다는 겁니다. 왜 이런 거짓말을 자꾸 하세요? 예? 최운열 민주당 경제정책통도 정부가 이게 생산 인구가 줄어서 지금 실업, 실업이, 실업 인구가 늘어나고 취업률이, 취업 인구가 줄었다고 말하는 것은 그건 정부가 할 말이 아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왜 자꾸 변명하고 거짓말하고 이렇게 하세요? 자, 모시던 문재인 대통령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는지 한번 봅시다.
増やすことができま し た。
아니, 그 다음, 예, 아, 예, 자,
개선되지 않고 오히려 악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마음이 매우 무겁습니다.
자,
정책에서.
이 모시던 대통령께서 좀 이렇게, 예? 참 이렇게 대통령을 어떻게 모시던 대통령을 욕보인 분 아닙니까? 경제수석이란 참모가, 예? 대통령께서 왜 저런 말씀을 하셔야 돼요? 예? 그런, 그런 사람이, 예? 그런 사람이 여기 와서 소득주도 성장에 대해서 지금 변명이라 늘어놓고 말이죠. 아니, 제가 선의를 의심하는 건 아닙니다. 빈부격차, 불평등 해소해야죠.
강효상 의원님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근데 방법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방법이. 그러니까 방법을 고쳐라. 어, 어젠가 오늘 문재인 대통령께서 오늘 국감에서 좋은 말이 있으면 수용해라. 국회도 의무를 다해라. 이런 좋은 말씀 하셨어요. 지금 저희가 잘못된 정책을, 예, 예, 바로, 바로 잡으라고 얘기하면은 수용, 그게 수용할, 그 참고할 만 얘기가 있으면은 수용을 해, 해서 고쳐야지.
네, 저기 강효상 의원님, 저 앞으로 추가 질의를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뭐 참고인들 동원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말도 안 되는 폴롱어, 어, 이 거짓말 해가지고 이 상황을 면피하겠다? 도대체 양심이 있는 학자입니까? 지금 민간인이에요. 신분이 뭡니까?
예, 지금 민간인이고요.
민간이죠.
예, 그렇습니다.
이 생계는 어떻게 유지하세요?
예, 예. 다시 대학에 복직을 했습니다.
복직하셨어요?
복직해서
강효상 의원님, 저기 추가 질의도
예, 그러면
예, 그러고요.
하세요.
예, 예,
예, 괜찮습니다.
예, 예,
그러면 대학에 가셔서 강의나 열심히 하세요. 제발.
예, 예, 위원장님 말씀, 예, 거기에 대해서 예, 예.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근데 혹시 하실 말씀 있으면 간단하게 해주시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폴로머에 대해서 예, 그 위원장님, 그 의원님께서 생각하시는 예, 예, 의원님께서 생각하시는 그런 방식으로 해석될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이해한 바로는 소득주도 성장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러기 위해서는 실제로 기술 진보가 이어져야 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의원입니다. 의원, 위원장이 아니고. 아, 그러니까 그 말인데 아까는 뭐라고 그러셨냐면은 그 성장의 전제가 소득 향상이 있어야 된다라고 왜곡 발언을 하신 거예요.
예.
속기록을 한번 봅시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그래서 실제로
또 지금 거짓말을 하고 계세요.
저, 자, 강효상 의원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 예,
지난번에 통계도 조작하셨죠. 청와대.
보충 질의를 활용해 주시고요.
제, 예, 제.
어, 다음은 어, 송옥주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